내 치아를 하얗게 만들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대략 한 다섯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먼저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 가성비 끝판왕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동차를 깨끗하게 만들려고 세차를 했어요. 그 다음에 반짝반짝하게 만들려면 광택을 내죠. 이 광택을 내는 과정이 라고 보시면 돼요. 음식물 찌꺼기나 플라그들을 제거하는 시술이니까 치아 자체가 손상되는 시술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장 커피 좋아하시나 봐요?
아, 네, 저 커피 좋아합니다. 하루에 두 잔에서 세 잔 정도 마시고 있어요.
엄청 많이 드시네요?
엄청 많이는 아니죠. 엄청 많이 드시면 뭐 하루에 여섯 잔, 일곱 잔 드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드시는 거고, 저는 세 잔은 넘기지 않으려고 하고요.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어, 벌써 더워져서 이제 드디어 아의 계절이 왔습니다. 그쵸?
근데 커피 먹으면 치아가 착색이 된다 이런 말이 있던데 그렇긴 한 거죠?
어, 그쵸. 커피는 색이 진하잖아요. 그리고 이게 카페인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카페인의 성분 자체가 치아에 침착이 되는 그런 좀 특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커피를 늘상 이렇게 줄곧 달고 사시는 분들은 치아 색에 대해서도 조금 신경 쓰면 더 좋겠죠.
근데 솔직히 치아가 누래진다고 해서 커피를 끊진 못하거든요. 근데 예, 원장님 치아 보면 되게 하얀 편인 것 같아요.
아, 커피를 못 끊죠. <laughs>
근데 그 비법을 좀 오늘 알려주시겠어요?
네. 뭐 제 치아가 아주 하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치과 의사로서 일상생활에서 내 치아를 좀 하얗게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치아 미백에 관련돼서 오늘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치아가 노랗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크게 세 가지 정도 원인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착색입니다. 치아 표면에 음식물들로부터 유래된 색소들이 달라붙어서 치아색을 어둡게 만드는 게 이제 첫 번째 원인이죠. 이게 대부분의 치아 변색에 영향을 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커피나 뭐 담배, 와인, 홍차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내인성 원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치아가 발달하는 과정에서 치아의 색 자체가 어둡게 형성된 경우에 해당되죠. 뭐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엄마가 어떤 약을 드셔가지고 그 약으로 인해서 아이의 치아색에 영향을 줄 수도 있고요. 혹은 어렸을 때 불소를 고농도로 사용해가지고 치아색이 좀 어둡게 되는 경우들도 있죠. 이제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이건 제가 노화성 변색이라고 말씀드리는 건데요. 치아가 우리가 노화되는 과정을 통해서 치아의 바깥면인 법랑질층이 조금 조금 조금씩 이렇게 마모가 되고 그 층이 얇아지면서 우리 치아의 안쪽에 있는 상아질 구조물의 색이 노랗거든요. 그게 이제 바깥쪽으로 좀 비쳐 보이면서 치아가 어둡게 되는 경우죠. 그래서 대개 이제 중장년층들이 치아를 보면은 치아가 좀 어두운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들은 첫 번째 얘기했던 그런 음식물들에 의한 색소 침착과 더불어서 같이 나타나게 되는 경우죠.
그럼 사실 이게 원인을 알아도 예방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솔직히 커피, 담배 좋아하는 분들 못 끊잖아요.
음. 아, 이거 끊기 힘들죠.
그래서 저도 뭐 올리브영에서 뭐 미백 제품 사보고 했는데 솔직히 안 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게 치과에서 원장님이 진짜 가성비 시술도 소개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진짜 궁금해서 빨리 한번 말씀 주세요.
네. 음. 아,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내 치아를 하얗게 만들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대략 한 다섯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먼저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 가성비 끝판왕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있는 방법인데요. 이건 대신에 이제 집에서 할 수는 없죠. 치과에 오셔야 됩니다. 근데 치과에 가셔서 하시면 비용 그렇게 많이 들지 않습니다. 바로 스케일링과 치면 세마입니다. 담배나 커피로 인한 표면 착색은 실제로 치석과 플라그들이 치아에 달라붙어서 그런 경우들이 많거든요. 이런 경우는 우선 미백 치료를 본격적으로 하기에 앞서서 이것만 해도 상당 부분 변색되거나 침착되어 있는 색소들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제 스케일링 자체는 치아에 붙어 있는 치석과 플라그를 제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치아를 깨끗하게 해줘야 되는 거니까 반드시 해야 되는데요. 이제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건 치면 세마입니다.
치면세마는 처음 들어봅니다.
제가 자동차에 대해서 비유를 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자동차를 깨끗하게 만들려고 세차를 했어요. 그 다음에 반짝반짝하게 만들려면 광택을 내죠. 이 광택을 내는 과정이 치면 세마라고 보시면 돼요. 치면 세마는 우리가 치과에서 기구를 이용해서 고운 가루로 된 광택제 같은 연마제를 이용해서 치아 표면을 깨끗하게 층을 벗겨내는 거죠. 색소 침착이 되어 있는 그 층을 우리가 연마제를 통해서 치아의 한 표면을 연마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비용도 저렴하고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어서 첫 번째로 제가 소개를 해드립니다.
치아 표면을 갈아낸다라고 해주셨는데 부작용은 없나요?
네. 이건 뭐 특별한 부작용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치아 표면을 갈아낸다고 해서 치아를 뭐 엄청 갈아내는 게 아니라 치아의 겉 표면에 붙어있는 색소들과 음식물 찌꺼기나 플라그들을 제거하는 시술이니까 치아 자체가 손상되는 시술이 아닙니다.
아, 그럼 내 치아 손상 없이 붙어있는 다른 이물질만 싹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군요.
그렇죠. 네. 특히 담배로 인한 니코틴 침착을 가-, 보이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이 치료가 아주 권장되는 치료입니다.
아, 저희 아빠한테 바로 추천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 네. 뭐 한번 모시고 오세요. 제가 봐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치과에서 치료받는 전문가 치아 미백 치료입니다. 이게 사실 이제 가장 강력하고 가장 확실한 방법이죠. 이 방법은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니니까 치과에 방문하셔서 하시는 거고요. 우리가 미백제에는 과산화수소가 들어있는데 치과에서 사용되는 식약청에서 우리가 허용되는 농도에서 가장 높은 농도의 과산화수소를 사용하기 때문에 효과가 가장 확실하고 좋죠. 보통 치과에서도 삼십오 퍼센트를 못 쓰거든요. 십사 퍼센트까지 쓸 수 있어요. 보통 치과에서 진행하는 전문가 미백은 일주일 간격 혹은 이 주일 간격으로 한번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잇몸을 보호하는 약제를 바르고 다음에 치아에다가 미백제를 도포하고 광선을 조사해서 미백제를 활성시키면서 그 미백제의 효과에 의해서 치아의 표면들에 달라붙어 있는 우리가 변색 물질들을 제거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죠. 이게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진행을 하게 되면 두세 단계 정도 이상 밝아진 치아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법은 우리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자가 미백입니다. 이건 집에서 하는 거죠. 집에서 하는 거고 홈 블리칭이라고도 하고요. 치과에서 저희가 어쨌든 자가 미백 약제를 드리는 경우도 있고, 혹은 올리브영 같은 데서 뭐 자가 미백 약제를 사시다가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효과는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틀 안에다가 미백 약제를 짜놓고 집에서 이걸 착용하고 계시는 거죠. 착용하는 시간은 제품마다 다른데 그래도 이게 꽤 긴 시간 동안 여섯 시간 이상 혹은 더 이상 하는 경우도 있고요. 뭐 더 짧은 경우도 있지만 꽤 오랜 시간 동안 그 틀 안에다가 미백제를 넣고 치아에다가 물고 있는 방식이 대부분이고요. 미백 패치라 그래서 치아에다가 붙이는 방식으로 나와 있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집에서 사용하는 거니까 제일 중요한 게 안전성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용할 수 있는 그 과산화수소의 농도가 대략 삼 퍼센트 미만입니다. 농도가 저농도의 과산화수소를 사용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효과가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긴 시간을 해야 되는 거예요. 다만 이제 비용은 되게 저렴하고 또 집에서 간편하게 할 수 있다 보니까 이거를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그래도 효과를 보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미백 치약을 사용하는 건데요. 이건 좀 어떻게 보면 좀 편한 방법이죠. 미백 효과가 들어있는 과산화수소 양을 이 퍼센트나 뭐 삼 퍼센트대 미만의 과산화수소를 포함하고 있는 미백제가 들어있는 치약을 사용하는 거고, 또 치약 속에 어느 정도 연마제가 들어있어서 치아의 겉표면에 붙어있는 음식물이나 색소 착색을 제거할 수 있는 제품들인데, 미백제가 입안에 이렇게 머무는, 치아 안에 붙어서 머무는 시간이 짧잖아요. 아무리 뭐 양치를 길게 해도 삼 분 이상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으니까 미백 치약은 미백 효과를 제대로 일으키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이걸 장기간 사용하시면 안 하는 것보다는 좀 낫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 이게 착색을 좀 예방하는, 매일매일 우리가 식사하는 음식물로부터 착색이 되는 것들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비용도 사실 솔직하게 좀 궁금하긴 해요.
아, 비용 궁금하시죠? 뭐 치과마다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케일링 같은 경우는 일 년에 한 번씩 건강보험 적용이 되니까, 건강보험 적용이 되면 뭐 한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정도 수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치면세마도 보험 적용이 된다고 보면 뭐 그렇게 높지 않을 수 있어요. 또 비보험으로 될 수도 있으니까 이걸 한번 알아보시면 좋겠고, 전문가 미백 같은 경우는 이제 치과에서 받는 건데요. 보통은 삼십만 원에서 뭐 한 육십만 원 정도까지 횟수에 따라서 좀 다르고 치과마다 다르니까 이런 것도 한번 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가 미백 같은 경우는 시중에서 셀프 미백 제품을 구입해서 내가 자가 미백을 하겠다라고 하면 비용은 한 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사이로 제가 알고 있고요. 치과에서도 이렇게 자가 미백 제품을 제공해 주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들은 틀을 만들고 뭐 약제비 포함해서 대략 한 이십만 원 정도 전후에서 형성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치과에서 나오는 비용들은 치과마다 좀 다 다를 수 있으니까 제가 말씀드린 건 정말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미백 치료의 좀 부작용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게 부작용이라고 하긴 좀 어렵고 좀 알고 계시면 좋은 게, 미백 치료를 하시게 되면 일시적으로 치아 시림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치아 시림은 우리 치아의 겉표면에 붙어있던 음식물 찌꺼기나 색소들이 싹 제거가 되고 나면서 상아질이 좀 자극을 받을 수 있어서 나타나는 거거든요. 색소가 끼어있던 치아 표면에 있는 그런 구멍들이 다시 투명한 무기질로 이렇게 채워지게 되면 시린 현상들은 일시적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미백 치료를 받고 나면 이게 효과가 얼마나 가나요? 라는 질문을 하시죠. 미백 치료 효과는 영구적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머리에 염색을 하면 이것도 몇 개월 뒤에는 또다시 염색을 해야 되는 것처럼 미백도 뭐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왜냐면 우리가 하얗게 해놓아도 다시 음식물을 먹으면 치아색은 다시 조금 조금씩 어둡게 변하니까요. 그러니까 미백 치료는 주기적으로 받는 게 필요할 수도 있겠다. 내 치아색을 정말 하얗고 깨끗하게 유지하고 싶다 그러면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혹은 일 년에 한 번 정도 하시면 좋겠고, 그게 아니면 한번 깨끗하게 내 치아를 미백 치료를 통해서 만들고 난 다음에 미백 치약이나 집에서 하는 자가 셀프 미백 제품 같은 걸 이용해서 유지하는 방식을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원장님도 치아 미백 시술 받으세요?
어, 저도 뭐 자주 받진 않았지만 한 두 번 정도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평생 두 번이요?
네.
어, 생각보다 많이 받진 않으셨네요.
네네, 그쵸.
아, 근데 그렇게 하고 관리를 하면은 확실히 그래도 하얀 편으로 유지가 되는군요.
네. 네, 관리가 중요하죠. 물론 우리가 이제 자꾸 치아 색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하-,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만 치아 자체는 그렇게 하얀 색을 가지고 있는 구조는 아니죠. 노란 빛이 살짝 <laughs> 돌아 있는 그런 거고요. 치아의 색이 하얀 것도 물론 심미적으로 매력적이라고 느낄 수 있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건강한 치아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건강한 치아를 위해서는 올바른 양치질, 정기적인 스케일링, 피해야 될 음식들을 먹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이 어, 우리 치아의 깨끗하고 건강함을 유지하는 비결이라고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치아 미백에 대해서 제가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남겨드렸어요. 특히 가성비 있는 치면 세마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